아하, 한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못 잡았네. 아, 나 오늘 이번 년에 갑오징어 이거 불길한데 이거. 아이고, 이거 갑오징어 불길한데 이거. 갑오징어 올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싫어. 너 왜 나한테 왜 그래?
뭐더냐 시방 뭐뎌 뭐뎌 TV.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군산 새만금 이 바다 저 바다 저짝 이짝 돌아다니면서 낚시를 하는 뭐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디 나왔냐? 오늘은 비응항 바로 옆에 있는 조그만 해변이 있는, 네, 이쪽에서 배를 끌고 나가서 뭘 잡으러 가냐? 오늘은 제가 4주 동안 여태껏 못 잡았던 갑오징어, 네, 그 갑오징어를 잡으러 오늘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잡겠죠? 그렇겠죠? 오늘은 꼭 잡아야 됩니다. 얼른 잡고, 아, 제가 또 민어 준비를 해야 돼서, 예, 약간 큰 이때지만한 갑오징어 잡으러 시청자 여러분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자, 갑니다. 자, let's go. 자, 부푼 꿈을 안고, 자, 오늘도 멋진 하루를 위해서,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현대중공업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파도가 살짝 있네. 그래서 엄청 느리게 가고 있습니다. 아하. 우와, 바다에다 이런 거 만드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한 거 있죠? 대단해요, 대단해. 자, 이렇게 도착해버렸네. 아따, 오늘 오는 게 여기가 한 15분도 안 되게 오면 되는데, 이거 아따, 느리게 왔더니 한 4, 50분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시작해볼까요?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에이, 가라.
7호 봉돌은 좀 날리긴 하는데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너무 바쁘니까 자, 봉돌을 12호로, 12호 봉돌로 바꿔. 잠시 후 한 20분 정도 후면은 돌아 빠지는 물빨이 시작됩니다. 만조에서 빠지는 물빨이 제 생각에는 고기가 좀 잘 무는 것 같습니다. 문어도권으로 나가다가 너무 안 나와서 현재 비응항 옆으로 해가지고 이쪽 남방파제, 네, 북방파제, 남방파제 쪽으로 최근 이쪽에서 조황 소식이 있어요. 있어서 그래서 나와봤습니다. 우선 잡고 나서 얘기해야 되는데 오늘 너무 자신감 때문에 설레발 치는 것 같습니다. 우와! 바로 눈앞에 있네요, 상괭이가. 오, 멋있어, 멋있어. 고기 먹었나봐, 상괭이가. 바로 눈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오, 고기 막 잡아먹는다. 숭어 잡아먹으려고 그러나? 아따, 멀리 나왔다. 북방파제까지 나왔습니다. 여기는 나오고 저짝이 현대중공업이에요. 아우, 추워. 빤스 어디고 다 젖었네. 잡아야 되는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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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안녕하세요. 많이 나와요? 아, 왜 안 나온대? 아. <laughs> 찬차라라란 따라라.
아하, 또 나왔습니다. 또 이 나쁜 갑오징어를 잡기 위해서 또 나왔습니다. 왼쪽이 비응항이고요. 오른쪽이 예전에 제가 쭈꾸미 잡으러 갈 때 글로 갔던 게 데크거든요. 제가 좀 퇴근을 하고 지금 얼른 가서 한 2시간 정도, 2시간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빠르게 갯바위로 가야 되는데요. 오늘도 갑오징어를, 아휴, 왼수 같은 갑오징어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와, 힘들어. 자, 저기가 비응항. 아, 작년에 제가 저기 밑에 있는 데크로 해가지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쭈꾸미를 잡았었죠. 오늘은 여기서 조금 더 갈 거예요. 쭉 군부대 있는 쪽으로 가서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아주 멀리 던지지 않아도 포인트가 한 군데 있습니다. 네, 그쪽으로 도착해서, 아, 힘들어. 도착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가자잉. 보다 보면 이렇게 가는 길이 문이 열려 있네. 대박. 느낌 좋은데? 어? 느낌 좋아. 가는 길이 문 열려 있어. 하하. 좋아, 좋아. 바람은 좀 불어도. 야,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부는데요. 아, 오늘 낮에는 바람이 없었는데 꼭 내가 뭔가만 하려면 희한하게 바람이 부네. 오늘 이거, 응? 희한하네. 오후 4시경에 물이 빠졌다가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우선 들물 시간에 feeding time, 혹시 모르니까 이 feeding time을 딱 보고 있어요 지금. 그라샤 가라. 멀리 가서 갑오징어를 데리고 와라. 오랜만에 제가 갯바위 낚시하니까 이상하죠? 맨날 카약만 타고 다니다가 모르시는 분은 저한테 그럴 거예요. 머드가 갯바위를 했었나? 처음부터 저도 배를 탄 사람은 아닙니다. 원래 아기 때부터 바닷가 태생에 예전에는 이 손으로 줄낚시, 그리고 좀 커서부터는 아저씨들이 물에 빠져먹은 거 물 빠졌을 때 건져다가, 원래는 저도 이 갯바위 루어꾼입니다. 찌낚시도 해보고 여러가지 다 해보고 나서 제가 어릴 적에 카약 선수라서 바다에서 카약을 타면 어떨까 해서 지금 카약을 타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갯바위 선수입니다.
해 지기 전까지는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요. 아, 그 전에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파란색이 썼다가 지금 고추장을 바꿨거든요. 아, 시간이 촉박하니까 얼마 없으니까 조금 바쁘네요. 야, 날씨는 시원하니 엄청 좋네요. 항상 좋은 건 날씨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 제가 서 있는 이 포인트는 멀리 던지지 않아도 가까이에 이 바닥에 모래가 존재해요. 갯바위를 덜 들어오게 되면은 멀리까지 여가 있어 가지고 캐스팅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다시 에기를 요걸로 요 파란 색깔로 바꿔서 해보도록 할게요. 짜라라라라. 아유, 시원하다. 시원하고 좋다. 아, 한 마리라도 딱 잡아갖고 집에서 갑오징어 회를 먹어야 할 텐데 말이죠. 아, 나 이런. 올해는 갑오징어하고 저하고 이 운빨이 안 맞네요. 아, 나 환장하겠네요. 올 겁니다. 올 겁니다. 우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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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맛이 없는데요, 미역이. 우와, 우사. 오, 뭐야 이거. 오, 왔어, 왔어, 왔어. 뭐야 이거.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뭐가 왔어. 왔어, 왔어, 왔습니다. 왔습니다. 뭐가 왔습니다. 왔습니다. 이게 뭐야. 왔습니다. 히트. 왔어요. 이게 뭐야. 하하, 염병. 아, 몇 개야 이게. 아유, 이거 막 뽕돌 3개에다가, 아이고, 미역에다가, 하하, 참나. 뽕돌 3개, 메탈 하나, 미역. 야, 진짜 지친다, 지쳐. 내가 지금 쓰레기 잡을 때가 아니라고. 아, 나 지금 갑오징어가 먹고 싶다고. 하따, 내가 쓰레기를 잡고 앉았네. 으, 오랜만이다, 이런 기분. 득템이야, 득템. 히트. 아이고, 이따 갈 때 갖고 가겠습니다. 헤헤, 좋다 말았네. 예빙. 아, 곧 해가 저물어 갑니다. 아, 석양 겁나게 멋있는데 왜 고기를 안 나오는 거야? 아우, 나 갑오징어 쓰러지겠네. 이제는 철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갑오징어 힘든데요, 올해는. 아, 작년엔 편안하게 잡았는데. 여튼 계속 잡을 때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뭐뎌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
뭐더냐 시방. 뭐뎌? 뭐뎌 TV.